네, 안녕하세요. 넘버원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에 지금 와 있습니다. 집 앞마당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차 들어올 수 있도록 주차장까지 포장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산, 하늘, 맑은 하늘, 그리고 푸른 산 언제든지 볼 수 있도록 자리 좋은 곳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마당은 주차장 쓰실 부분 네, 자갈로 잘 꾸며 두셨고요. 네, 반대쪽 텃밭하고 조그만한 네, 정원도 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잔디로 잘 꾸며 두셨습니다. 네, 텃밭 할 공간 충분하고요. 예, 이 정도면은 네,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해서 먹고도 남을 정도로 넉넉하게 예, 텃밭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 외관입니다. 집 외관 보시면은 튼튼하게 네, 잘 지어져 있습니다. 주변 경관도 좋고 네, 햇살 잘 드는 자리로 해서 네, 이렇게 집 잘 지어져 있고요. 집 들어온 입구에서 보는 집 네, 모양입니다. 집 잘 외관 잘 지어져 있습니다. 바깥에는 또 이렇게 창고도 작은 농자재 그리고 화목난로용 네, 장작을 둘 수 있는 창고도 이렇게 하나 잘 만들어 두셨습니다. 농자재며 창고 놔두실 수 있는 창고도 이렇게 네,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창고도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창고 뒤쪽으로 해서 작은 네, 텃밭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네, 자리도 하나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계단도 이렇게 마련해 두셨고요. 보시는 것처럼 집 튼튼하게 잘 지어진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내부는 목조로 해서 마감 잘 하셨고요. 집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큰 네, 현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안으로 보시면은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상당히 신경을 잘 많이 쓰셨습니다. 나무로 이렇게 편백으로 해서 나무루바로 마감 잘 하셨고, 예, 난로도 벽난로도 이렇게 좋은 걸로 해서 잘 두셔서 겨울 난방에는 별 신경 쓰실 것 없이 지낼 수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안방 들어가는 입구에서 본 거실 그리고 부엌이고요.
네, 안방, 안방 자그마하게 네, 농도 있고 붙박이장으로 농 하나 짜 넣어 두셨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까지 구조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난방도 할 수 있도록 보일러도 놔두셨고, 방은 네, 이렇게 하나 구조로 되어 있고, 화장실도 하나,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부엌. 다용도실 아주 깔끔하고요. 다용도실에서 밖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활용도 좋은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네, 공간도 마련해 두셔서 창고 겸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 또 별도로 두, 만들어 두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다락방이 있는데요. 다락방은 거실 위쪽으로 해서 보시는 것처럼 네, 계단을 올라가면은 네, 구조 네, 잘 만들어져 있고 에어컨까지 설치되어서 네, 생활하시는데 개인용 취미생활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도 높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다락방이 되겠습니다. 예, 다락방 내려와서 보시는 네, 풍경이 되겠고요. 집안 깔끔하고 네, 이쁘게 조명이라든지 마감 자재 이쁘게 마련해 놓은 그런 오늘의 우리 집이 되겠습니다. 화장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거실 안쪽에서 바라본 바깥 전경입니다. 네, 금액 괜찮게 나왔고요. 밀양 주변 대도시에서 오시는데 한 시간이면 충분히 오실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오늘의 우리 집이 되겠습니다. 이상 네, 이쁜 집에서 넘버원 부동산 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